안녕하세요. 잇츠책타임 이남미입니다. 제가 이번 주에 우리 효준이를 데리고 백층 미디어 특별전에 다녀왔는데요. 오늘은 그래서 백층에 관련된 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거 갖고 싶어요? 한번 구경해 보세요. 찢으면 안 되고 조심해서요. 자, 이 책들은요, 세상에서 행복한 백층 버스. 아마 서점에 한 번씩 가시는 분들은 이 책을 아이에게 사주셨거나 선물 받았던 적이 있다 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이 책은 행복한 백층 버스라는 책으로 아이와 함께 이렇게 책을 읽으면서 버스를 타고 우리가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상상해 볼 수 있는 책이에요. 이걸 미디어전으로 만났더니 꽤 느낌이 다르고 괜찮더라고요. 아이들이 그냥 보기만 했던 느낌을 전시회로 가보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사실 그냥 관심 없이 뭐 책은 책일 뿐이야 라고 할 수 있는데 그 책이 정말 크게 만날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아이들에게는 더 큰 상상력을 불러일으키더라고요. 어, 아빠들이나 엄마들이 읽어줄 때 이 책의 주안점으로 두실 점은 버스가 한 곳에만 가는 건 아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노선만 가는 것이 아니라 버스도 마음먹으면 어디든 갈 수 있어 라는 걸 나타낼 수 있어요. 그래서 배가 버스 위에 올라가기도 하고 사람들이 매일 살던 일상이 지겨워서 이렇게 아주 케이크처럼 큰 떡처럼 버스가 그야말로 어딘지 모르는 여행을 계속 떠난다는 내용인데요. 버스 위에 집을 짓기도 하고 심지어 나중에는 이렇게 올라가요. 예. 버스가 이렇게까지 <laughs> 올라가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높이를 자랑하는 책이 되거든요. 짜잔! 나중에는 이렇게 해서 하늘을 나는 또다시 신나는 모험이 시작되는 얘기로 끝을 마무리하는데요. 어, 백층 버스도 있고 뭐 백층 바다도 있고 엄청 많은 시리즈물들이 있습니다. 이 책에 관련돼서 그 전시회를 가보니까 그 거대한 느낌들을 따로 만날 수 있는 게 또 다른 느낌이 있던데요. 잠깐 보여드렸던 짜잔! 이 책을 하나 더 소개해드리려고요. 엄지가 집을 나갔어요. 이 책 같은 경우는요. 저는 굉장히 좀 놀랐던 게 뭐냐면 이 엄지라는 친구가 집을 나가요. 엄마의 잔소리가 듣기 싫어서. 근데 사실 이런 책은 왠지 중고등학생? 이런 친구들이 얘기할 것만 같잖아요. 근데 이게 아이 책에 접목이 된다는 거죠. 근데 읽어줬더니 왜 집을 나갔을까? 집을 나가서 어떻게 했을까라는 모험의 이야기가 있는데 가보면 집을 나간 인생이 쉽진 않아요. 우리 예전에 그 보글보글 추억의 게임 아시죠? 그런 것처럼 띠띠띠리리리 띠띠띠리리 띠띠띠리리, 그건 테트리스인가? <laughs> 예, 이렇게 따라서 움직이게 되는데 아이가 어떻게 해서 집까지 돌아오는지를 나타내는 책인데 깨알 같은 글씨들이 많아요. 그래서 구현을 해주실 분들이 굉장히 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엄마 입장에서. 근데 요거는 한 번씩 구현을 해보면 아이들도 바다도 갔다가 산도 갔다가 제대로 여행을 하고 나서 음, 역시 엄마 곁이 제일 좋아 하고 돌아온다는 내용이거든요. 엄마, 엄마 돌아왔어요 하고 돌아온 내용인데, 일단은 아이가 집을 나갔다는 자체가 좀 신선하게 접근을 했다는 생각이 들고요. 집을 나가서 할 수 있는 고생 혹은 모험들이 들어있어서 유치원이나 어린이집 가는 친구들은 엄마가 떨어져 있는 시간은 나름의 자신의 또 사회생활 모험이잖아요. 그럴 때를 또 많이 떠올릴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제가 기회가 된다면 여러분들께 이 책을 또 구현하는 모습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책은 엄마 말을 안 들었을 때도 나갔다 오면 집이 더 좋다라는 아주 큰 교훈을 갖고 있는 책이라서 아이에게 그렇게 접목시켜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이 책은 나의 상상력의 끝은 어디인가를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이 두 권 같은 경우는 한번 읽혀보시면서 같이 상상해 보신다면 좋을 것 같아요. 그때 시리즈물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 이렇게 커지네, 이렇게 관심 없는 거 말고 어? 신기하네, 이렇게 해서 될 수 있겠구나, 나도 신기하게 받아들이면서 한 장 한 장 넘겨가신다면 미리 예습하지 마시고 그렇게 넘겨가신다면 엄마 아빠도 즐겁게 읽을 수 있는 두 권의 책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여러 군데서 미디어전도 많이 열리고 있으니까요. 그 미디어전까지 활용해 보신다면 아이들에겐 더 큰 재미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엄지가 집을 나갔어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백 층 버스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 저녁에도 책 한 권 아시죠? 잇츠책타임!